나는 그 자습실 소피아폴리스 활동하면서 박효진 선생님이랑 야자 시간에 많이 일탈 아닌 일탈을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걸로는 가정실 빌려서 저녁 급식 안 먹고 뭐 삼겹살 구워 먹고 된장 끓여 먹고 라면 끓여 먹고 또 스파게티도 끓여 먹고 뭐 야자 시간에 공부 안 되면 맥도날드로 가고. 네, 박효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야자 끝나고 학교 밖에서 고양이를 한 마리 주워 왔는데, 그리고 우리가 막 밥도 대추 밥도 먹이고 하면서 이제 막 돌봐주고 했는데 내일 다음날 아침에 오니까 막 선생님들까지 다 와서 다 고양이 돌봐주고 있더라고. 그런데 그 고양이가 한 며칠 만에 사라져서 그게 엄청 아쉬웠지.
맞지, 맞지. 나는 일단 야자 째고 군공대 축제 간 게 가장 기억에 남거든. 축제 가서 이제 예쁜 누나들이랑 이제 국주 빵빵한 누나들이랑 이제 술자리 까지는 아니더라도 누나들이랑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나는 가장 인상 깊었어.
나는 댄스부로 구미여고 찬조 가서 공연했던 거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왜? 왜? 왜?
왜? 왜? 좋았어?
왜? 좋았어? 가방한 거야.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3학년 2학기 중간고사 때 일주일 동안 집에 가기 귀찮아서 학교 기숙사에서 계속 잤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그때 진짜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말하지 않겠어. <laughs>
아, 이제 나는 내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제 여자친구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여자친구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점심시간에 밥을 안 먹고 이제 뒷문을 넘어 <laughs> 구미역으로 <laughs> 갔습니다. 네.
매점 아줌마 예전에 아이스크림 하나 사고 150원만 보냈었는데 아무 말 없으시길래
원래 가격 얼마나 그랬지?
1,500원.
딱 10%만 받았구나.
그냥 다시 더 안 내고 왔었는데 조만간 1,350원 내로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동영이 이거 얘기해달라 했었어.
난 얘기 못하겠다 이거.
못해버렸다.
나는 2학년 작년 우리 반한테 할 얘기가 있긴 해.
2학년 작년 우리 반.
이제 우리 축제 연습한다고 축제 전날에 이제 모두가 학교 끝나고 저녁 늦게까지 연습을 했었지.
그렇죠.
근데 나는 이제 너네한테 학원에 간다고 집에 갔을 거야. 근데 나는 그때 사실 여친을 만나러 갔어.
제가 관리자였습니다.
<laughs>
일단 이동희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 3학년 때 이제 맨날 내가 지각을 했는데, 지각을 해서 벌점이 30점이 됐었어. 근데 30점이 뭐지? 징계인가? 하여튼 그런 건데 반성문 써서 또 한 20점으로 차감이 됐거든? 근데 또 30점에 가까워져서 더 이상은 벌점 받기 싫은데 지각은 해야 되고 해서 이쪽 학교 뒤쪽 담으로 맨날 타고 <laughs> <laughs> 담을 넘어서 등교를 했었어. 내가 이젠 말할 수 있다 해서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제 후배들은 정문으로 이제 정직하게 다니시길, 더 이상은 담 타 넘지 않게. 왜냐면 또 담 타다가 한번 다친 적이 있거든. 후배님들 화이팅!
3학년 동안 1년 저희 담임해주신 김진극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시 계속 잡으라고 해주셔서 네, 감사하고 후배들아, 니네 김진극 선생님 담임 되면 되게 좋을 거다. 쌤 계속 따라주고 군인 대위 출신이니까 명령하면 불복종하면 안 돼.
김진극 쌤, 전 제가 최저 무조건 맞출 줄 알고 선생님이 최저 없는 대학 추천했던 거 안 넣으려고 했는데 진짜 선생님이 사람 하나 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2학년 4반 담임 전지훈 쌤, 제 정신머리 잘 붙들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이 덕분에 많이 갱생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3학년 때 담임쌤이 김재현 쌤 1년 동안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말썽도 많이 피웠는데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2학년 때 담임쌤이 주은진 선생님 이걸 안 보실 수도 있지만 쌤 처음 봤을 때 조금 반했어요.
그리고 우리 담임 조영민 선생님 얘기를 안 할 수 없죠. 선생님, 우리 1년 동안 이런 갈등들도 많았고 했지만 그래도 1년 잘 보낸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laughs>
김병환 선생님, 거기선 잘 계시나요? <laughs> 네, 상당히 보고 싶네요, 선생님. 나중에 찾아뵐게요.
나는 짧고 굵게 갈게. 조영민 쌤으로 일단 삼행시 띄워볼게. 운 좀 띄워줄래?
조,
조영민 쌤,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
영민아, 한마디 할게. 마지막으로.
민.
민성이가 가장 사랑하는 쌤은 지혜진 쌤.
3학년 담임쌤 존경하는 정윤주 선생님. 굉장히 저의 3학년 생활에 도움이 많이 되셨지만 아침에 목소리가 너무 크셔가지고 저희가 잠을 깬 적이 너무 많아요. 네. 하지만 사랑합니다, 선생님. <laughs> 아니, 난 거들어준다며 왜 안 거들어줘? 나만 이상한.
3학년 올라와서 힘든 수험 생활을 견딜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가 3학년 올라와서 급식이 진짜 맛있어져가지고 이건 모두가 공감할 텐데 메뉴도 되게 우리가 좋아할 만한 것들 하나씩 섞어서 내주시고 피드백도 되게 잘 받아주시고 와서 하나하나 맛있냐고 물어주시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인정.
감사합니다.
후배들, 그러니까 지금 학교 열심히 다니고 있는 1, 2학년 후배들 그리고 입학생들에게 나는 학교 3년 다니면서 모두가 겪는 이제 힘듦은 다 똑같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힘듦의 총량의 법칙. <laughs> 어? 어. <laughs> 학교 생활 힘들고 공부하는 힘들으면 나중에 대학 갈 때 좀 더 웃을 것이고, 또 입시가 힘들고 또 결과가 힘들게 나왔다면 또 다시 도전하는 친구들은 또 미래가 밝을 것이라고 내가 감히 응원의 말을 전할게. 그러니까 학교 생활 긍정적이고 밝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친구들아. 화이팅!
그리고 정말 현실적인 조언을 하나 해주자면, 내가 선배와의 만남을 1, 2학년 때 다 했거든. 근데 그 선배들이 그냥 고등학교 1, 2학년 때는 쉬엄쉬엄 놀면서 해도 충분히 한다, 쉬면서 공부해라 하는데, 이 형은 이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고 안 쉬었어. 안 쉬고 해서 오늘 중앙대 발표가 나서 합격을 했거든. 근데 들어봐. 근데 나는 그 선배들의 말을 잘 듣고 정말 잘 쉬면서 공부를 했다가 됐어요. 이제 기숙학원 가요, 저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3년 정말 빨리 지나가니까 그냥 정말 열심히 해보세요, 한번. 네, 진짜 열심히 하세요. <laughs> 저 여기 저 가는 기숙학원인데 <laughs> 네, 여기 가는 기숙학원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응원 편지라고 있거든요. 네, 이거 친구들이 좀 써줬으면 좋겠어요. 나 지금 들어가면은 내년 수능 끝나고 나오기 때문에 후배님들도 이거 보시면 좀 써주세요. <laughs> 파이팅!
얘들아, 니네가 지금 3학년 올라오면서 까는 대학 네가 원서 쓸 수도 있다. 업보 청산 당하지 않게 업보 쌓지 마라 얘들아.
그리고 수시 4점대 되는 애들은 수시 3학년 때 꽉 잡아서 올리고, 수시 안 되는 애들은 정시 꽉 잡고, 그리고 수시 잡는다고 절대 정시 놓지 마. 정시 놓으면 진짜 큰일 난다. 후회해 나처럼.
지난 3년간 코로나 때문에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좋았고 꼭 나중에 멋진 모습이 되어 만나자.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좀 빨리 지나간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좋은 추억 많이 쌓고 엄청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좋다. 졸업하고 나서도 연락 많이 하고 자주 만나자.
구미고 들어와서 고1, 2 때는 애들끼리 안 친했는데 고3 돼서 애들끼리 다 같이 친해져서 재밌게 1년 보낸 것 같아. 대학 가서도 볼 수 있는 애들 같이 보자.
볼 수 있을까? 대학교 재수하는 친구들 모두 화이팅해. 나는 먼저 갈게.
얘들아, 1년 동안 수고 많았고 너무 앞으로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노가다 현장에서만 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란다.
<clears throat> 고등학교 들어와서 공부하느라 수고했고 이제 성인이니까 열심히 놀면서 살려.
얘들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들이 역사를 배운 만큼 이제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는 실제로 역사가 되고 역사를 써나가는 우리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졸업 축하한다.
사실은 내가 반장이었는데 알고 있었어. 방송으로 반장 부를 때 난 맨날 처자고 부반장 민지한테 대신 가라고 했었지. 민지야, 나 미안해. 그리고 자습 때 먼저 장난치고 떠들고 분위기 망쳐서 나 미안해 친구들아. <laughs> 그래도 올해 반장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숙학원 가서는 반장 잘해볼게.
구미고등학교 졸업 축하하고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안녕, 이마 안녕. <laughs> 안녕 얘들아. 수능 친다 고생했고 그 다음에 곧 졸업인데 졸업 엄청 축하하고 그 다음에 대학 또 다른 인생의 시작이니까 즐겁게 첫 발을 잘 디뎠으면 좋겠어. 쌤처럼 예쁜 여자친구도 사귀고.
맞죠? 맞죠? 맞죠?
야!
하하하.
<laughs> 그래서 대학생활 즐겁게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1년 동안 선생님 말 잘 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솔직히 구미고에서 우리 반이 가장 착하고 잘생기고 공부 잘한 게 아닐까 싶어. 그치?
맞죠?
그치?
네.
<laughs> 졸업 축하해 얘들아.
이번 친구들 내가 부원장으로서 그렇게 한 건 없지만 잘 따라줘서 고맙고 졸업을 축하해. 졸업한 후에도 친하게 잘 지내고 연락하고 지내자.
이반 친구들 1년 동안 내 말 잘 따라줘서 고맙고 꼭 졸업하고 와서도 연락해. 그리고 재수하는 친구들은 기죽지 말고 항상 자신감 있게 열심히 공부하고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 얘들아. 빠빠이.
얘들아, 고생 정말 많았어. 결과가 어찌됐든 너희가 그동안 기울인 노력들이 언젠가 빛을 발할 거라고 믿어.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 좋은 어른으로 성장하길 바랄게.
반장으로서 한마디 하자면 반장 중에서 제일 유능한 반장이 제가 3반 친구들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했지 않나. 네, 뭐 에어컨도 그렇고 일이 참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반 친구들 덕분에 3학년을 되게 행복하고 웃으면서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런 추억을 우리가 졸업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인연으로 남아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결혼 축하합니다.
얘들아, 잘 가, 안녕.
얘들아, 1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내년부터는 꽃길만 걷도록 해라. 3학년 화이팅! 그리고 3학년 4반 더 화이팅!
파이팅! 얘들아 안녕. 나는 3학년 4반 성우인데 나의 반장으로 좀 많이 부족한 모습도 있었겠지만은 그래도 반장으로 뽑아줘서 고맙고, 비록 나는 재수를 하게 되었지만은 너네는 좋은 대학교 가서 열심히 하길 바랄게. 얘들아 고마워.
여러분 그동안 공부한다고 고생했고 대학 가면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연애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 뭐든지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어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는 그런 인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임원하고 싶었는데 저는 1년 동안 반장으로서 친구를 완벽히 수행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를 더 이상 저를 깎아들이지 마세요.
안녕.
구미고 학생들 3년 동안 수고 많았고, 자, 대학 가서 모두 여자친구 사귀세요.
얘들아, 재수하는 친구도 화이팅이고 <laughs> 1년 동안 아무 일 없이 잘 지내줘서 너무 고맙다.
야, 구미고 졸업 축하한다. 하트 해야지.
<laughs> 졸업 축하합니다.
안녕. 어, 고등학교 때 즐거웠는지 모르겠네. 힘들었던 일이 있었다면 다 잊고 행복한 추억만 갖고 졸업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졸업 후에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왔으면 좋겠다.
일단 내가 3년 동안 고생 많았다고 말해주고 싶고, 그동안 좋은 기억도 있고 안 좋은 기억도 있을 텐데 이 안 좋은 기억들은 경험으로 삼고 좋은 기억은 추억으로 남겨서 앞으로 뭐든 잘 해내길 바랄게.
얘들아, 수고 많았어. 졸업 축하해.
입학하자마자 코로나 걸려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3년 동안 잘 버텼고 대학 가서 열심히 놀고 열심히 여자친구 사귀고 재밌게 생활하길 바랍니다. 1년 동안 고생 많았고 특히 3학년 8반 많이 챙겨주지 못했는데 대학 가서도 훌륭하게 좋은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각자 원하는 대학교 가서 원하는 꿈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오케이.
아, 졸업 축하한다, 우리. 축하하고 대학교 가면 연애 할 수 있으면 열심히 하고 즐거운 삶을 잘 살아봐라. 파이팅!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이제 다음에 만날 때는 여친 꼭 만들어서 만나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자, 3학년 10반 여러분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지금 제가 코로나 격리인 관계로 부득이하게 집에서 이렇게 생얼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이 얼굴이 졸업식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지만 이해를 좀 해주시고 오늘 갑자기 <laughs> 고열로 인해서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어쨌건 여러분들 그 대학교 입시를 원하는 대로 간 친구들도 있고 조금 아쉬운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죽거나 또 너무 자만하거나 하지 마시고 앞으로 남은 인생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설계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그 다음 우리 반 실장 민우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민우 이야기하십시오.
3학년 10반 친구들 1년 동안 같이 지내서 너무 너무 참 즐거웠고 또 우리 반에 또 분위기 메이커 친구들이 많아서 한 해 동안 정말 재밌고 즐겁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졸업하고도 다들 잘 지내고 시간 날 때 같이 만나서 뭐 밥 먹고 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졸업을 축하합니다. 우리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3학년 10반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3학년 10반 화이팅!
3학년 10반 화이팅! 화이팅!
자, 후배들아, 졸업을 축하한다. 2022년 구미고에 있었던 거 잊지 말고 나가서 즐겁게 잘 살아라. 시간 나면 학교 놀러오고 건강해라. 끝!